보면은 뭐 하는 거예요? 정적분이죠?
네.
뭐 해야 돼요? 걔 하면 돼요. 걔 알죠? 그 부적.
네. 적분.
그쵸? 로다?
3G.
응. 그러면은
X?
얘를 뭐 하는 게 좋아? 뭐죠?
앞에 걸 그러니까 앞에 걸 냅두고 네.
얘를 미분하는 게 좋죠. 적분하는 게. 그렇죠? 그거 얘기하는 거죠. 그러니까 x제곱 2분의 1 lnx 빼기
아, 네.
Lnx 미분하니까
선생님, 근데 이거 lnx가 x분의 1 아니?
lnx 미분하면 맞아요.
아.
그러니까 맞아요.
근데 미분하면은 1지잖아요.
X lnx 미분하면 x분의 1 x제곱이 살아남았으니까.
거기다 앞에 x.
남았잖아요. 그래서 dx.
아.
왜 이래요? <laughs> 됐죠?
네, 오늘 좀 힘들었어요.
됐죠? 그런 것 같아요. 지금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4분의 1 x 제곱, 그쵸?
네.
그러면은 남는 게 2분의 1 x 제곱 lnx. 아, 이게 뭐죠?
2에서 2 플러스 2h 2, 2h 2.
하고 2가 되는 거죠. 그럼 2 플러스 2h를 넣고, 그쵸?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네. 아까 전에 하다가 왜 딴 데로 갑자기 적분하러 들어왔지? 이거 fx잖아요. 그쵸? 뭐야? 그럼 대문자 F 2 플러스 2h 빼기 F 2가 되는데 여기 뭐가 필요해요?
F 2 빼기 F 2 H.
2h가 필요하죠? 그러니까 2가 되죠? 그러니까 F prime, 아, 소문자 F 2에 2를 곱한 거죠?
어허.
그러면은 걔가 뭐예요? F에다 2 넣으면 되잖아요. 그러면 2, 2가 답이 돼요. 그 뭐야? 부분적분 할 필요 없잖아요. 됐죠?
네.
미분 정의식이니까.
아, F에다가 2 넣는다고요?
응. 미분 정의식. 응. <laughs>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.
네.
그렇죠? 얘도 마찬가지예요. 미분 정의식 할게요. 얘는 f x 대문자 fx 빼기 뭐예요?
파이.
파이 x 마이너스 파이죠. 그러면 소문자 f 파이가 되는 거죠.
파이.
여기다 파이 넣으면은
prime 파이 아니에요?
아, 대문자로 이거 소문자 fx 대문자 됐으니까 다시 소문자.
또 파이 넣어야 되잖아.
그렇죠. 파이 넣으면 빵.
t에다가.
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. 됐죠?